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기초완성반 격국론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식신격 두 번째 시간입니다. 식신격의 성격적 요인인 한 네 가지 요소들을 확인해 봤고, 다음에 일반적으로 식신격의 파격적 요소, 그러니까 파격이나 패격, 이 패라는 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망했다가 아니고 미꾸라지들 입장에서는 매기가 생겼다 정도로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긴장 요인이나 방해적 요인들이 더 생겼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현대적 사주풀이로 보자면 꼭 나쁜 건 아니에요. 보통 이런 경우가 역경을 이겨내고 뭐뭐뭐를 한 사람 같은 형태의 삶에서 많이 나와요. 뭐 나라의 제도를 무릅쓰고 드디어 그 업종을 성공시킨 사람, 아니면 끊임없는 주변의 반대에도 무릅쓰고 뭘 한 사람, 엄마의 반대에도 무릅쓰고 그 분야를 성공시킨 사람. 성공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이제 실패하면 이제 나라 제도 때문에, 엄마 때문에 생각만 하다가 그만 끝났네, 뭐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자, 지난 시간에 요 편인도식의 사례인 식신격의 패격 요인인 요 편인도식 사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어요. 식신을 쓰기 위해서는 요 편인의 방해적 요소를 넘어서야 된다라는 요소예요. 그러니까 내가 무언가 식신적인 요소를 사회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사회의 많은 사람들의 염원인 이 병화를 같이 생활하려고 하는데, 이 편인적 제도나 환경이나 인성이 상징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이 식신을 방해하는 요소들 같은 경우죠. 뭐 민주화로 가고자 하는데 기존의 제도가 뭐 여성의 참정권을 뭐 못하게 하고 있다든가, 뭐 어떤 일정 자격이 되지 않는 사람들은 말도 못하게 이렇게 규제를 한다든가, 이런 형태들이 있을 때, 그래서 이런 형태의 사주는 망했어요로 끝나면 안 되고, 아, 그러면 이 사주를 어떻게 써야 될까? 일종의 식신격인데 식신을 방해하는 요소가 있구나. 그 방해하는 요소가 편인이구나 하면은 내가 이 편인의 특수 자격을 취해야 한다라는 게 보통은 이런 사주에서는 답입니다. 답, 법적 취득 요건, 국가적 허가권, 이런 형태를 내가 취득을 해서 공부를 충분하게 해야지만 요 식신을 쓸 수가 있구나. 편인적 요소를 내 것으로 취하는 거예요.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사주에 있는 8개의 글자 중에 어떤 몇 개의 글자를 적 또는 나쁜 거 또는 기신으로 이렇게 낙인을 찍는 경우들이 있죠. 흔하죠. 이 글자 나쁜 글자야. 그럼 보통은 그 나쁜 글자니까 피해야 돼. 상종도 하지 말아야 돼. 너는 왜 내 인생에 들어왔니? 제발 꺼져주렴. 근데 사주 원국에 붙어있는 한 그게 꺼지질 않아. 계속 따라다녀. 대신 그거를 기피하게 되면 통제권 없는 글자가 계속 나를 따라다니게 되는 거고, 내가 해당 글자의 목적을 취하면 그 글자를 내가 다스릴 수 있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형제가 둘 있는데 내가 뭘 좀 하려고만 하면 형이 와서 못하게 하고 반대를 하고 못하게 하고 반대를 해. 보통 첫 번째 방법은 아, 형 없는 데 가서 해야지. 뭐 또는 아, 형 제발 꺼져버려. 아, 나 형하고 안 할 거야. 형하고 맨날 싸운다. 이런 형태가 아니라 가장 좋은 방법은 형을 내 편으로 만들어야지. 같은 형태들이죠. 근데 인성을 내 편으로 만들려면은 인성은 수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공부를 안 하면 네가 원하는 일을 식신을 할 수 없다가 되는 거예요. 편인을 내가 수용하면은 이게 무슨 편인을 수용한다는 게 공부를 하면 지식 자격을 취득하면 그러면 식신을 쓸 수 있다. 그것에 대해서 알게 되면 쓸 수 있다. 모르는 상태에선 쓸 수 없다. 근데 편인의 취득 과정이 좀 오래 걸릴 수 있다. 이제 이런 형태로. 그래서 요 식신의 메인 테마를 방해하는 임수적인 요소를 내 것으로 만들어서 내가 자격을 갖추게 되면 식신을 쓸 수 있다. 편인도식은 기본적으로 장인의 별이라 그러죠. 그 편인은 그 자기가 하는 식신적 행동에 대해서 다소 까탈스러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은 다 괜찮다 그러는데 자기는 마음에 안 들어. 내가 빵을 만드는 사람인데 남들은 아, 그 정도 빵이면 빵 맛있네. 그래서 아니야, 내가 보기엔 이거 빵이 아니야. 이따 이걸 빵으로 만들다니. 뭐 이런 형태들. 내가 작가면 남들이 보기엔 야, 그 정도 글 쓰면 되는 거지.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마음에 안 들어. 계속 마음에 들 때까지 쓸 거야. 마음에 들 때까지 쓸 거야. 마음에 들 때까지 쓸 거야. 연애 편지를 쓴다 그러면은 한 옛날로 치면은 푹 찢어서 팍 쓰다가 푹 찢어서. 디자이너다 그러면은 패션 디자인을 했는데 내 마음에 안 들어. 내 마음에 안 들어. 내 마음에 안 들어. 내 마음에 안 들어. 이런 어떤 반복적 작용이 많이 나타날 수 있는 현상도 되고요. 연구소 같은 데에서 그 한 1,000마리의 쥐한테 계속 약의 성분을 조금씩 바꿔서 계속 투여하고, 오늘도 다 죽었네. 다음 날 또 성분을 바꿔서 오늘도 생쥐가 다 죽었네. <laughs> 될 때까지 계속 계속 실험을 하는 형태들, 이런 형태들에서 편인 도식의 반복적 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게 있어요. 편인격에서 식신을 쓰는 거하고 식신격에서 편인을 쓰는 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편인격에서는 편인을 쓰는 게 당연한 사회야. 식신을 쓰는 게 당연한 사회가 아니고.
식신격에서는 식신을 쓰는 게 당연한 사회야. 편인을 쓰는 거는 그 사회의 염원과 그 사회의 주된 목적에 대한 방해적 요인이나 제한적 조건 요인을 갖추게 된 거죠. 그러니까 편인격에서 식신 쓰는 거는 나쁜 게 아니야. 편인격에서의 식신은 그 편인이 할 일이 생긴 거야. 편인이 할 일이 생긴 거. 편인이 식신을 보면 아싸, 저 식신 내가 하게 할까 못하게 할까 내가 판단해야지가 되는 거고, 식신격에서는 식신을 써야 되는데 편인이 방해를 해? 그러면 편인을 내가 내 것으로 만들어서 취득을 해야 되겠구나 같은 요소가 될 수도 있죠. 어쨌건 쓰기가 매우 까다롭다. 다만 편인도식 사주가 완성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드디어 내 마음에 들었어. 한 100번의 빵 만들기 실험 끝에 드디어 마음에 드는 빵을 만들었어. 그러면 이게 아주 최고의 퀄리티를 가지는 남들이 함부로 범접할 수 없는 능력과 실력이 될 수도 있다. 다만 이런 형태의 사주는 식신 쓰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 외부적 요인이 방해를 함으로써. 근데 만약에 이런 사주에서 요 식신, 요 편인이 여기가 있으면, 여기 안 가 있고 여기가 있으면 이거는 외부 사회에서 방해하는 거예요. 내 마음이 방해하는 거예요. 이건 내 마음이 방해하는 거예요. 오히려 이런 경우에는 사회적으로 식신을 쓰고자 하는 사람들을 내가 엄격하고 까다로운 기준으로 평가하고 지도하고 가르치고 합격 불합격을 때리는 사람이다 같은 형태. 젊었을 때는 내가 병인의 입장을 취해서 뭐 교수님이나 심사위원이나 인허가위원이나 이런 사람들로부터 미래의 나가 여기죠. 미래의 나로부터 승인 심사를 받아서 허가를 받아서 병화를 썼는데 내가 나이 먹어서 시주를 쓸 때가 되니 내가 나의 젊은 시절 모습이었던 병인 같은 사람들을 심사하는 일을 하게 되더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사주가 식신격인데 시주 편인 가지고 있으면요, 젊었을 때 내가 뭘 좀 하려고 그러는데 못하게 하는, 또는 뭐 허가받고 하라고 하는, 누구한테 심의를 받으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그 사람이 날 너무 괴롭힌다. 그럼 일기장에다 써놔야 돼. 왜? 그 사람이 내 미래거든. 내가 성장하지 않고 그대로 늙으면 바로 그 사람이거든. 지금 수준에서 나의 미래가 바로 그 사람이거든. 내가 더 퇴보할 수도 있고 내 의식이 성장할 수도 있는데 성장하면 다른 사람이 되는, 내가 20살 더 먹고 저 나이 되면 난 저러지 말아야지. 저렇게 까탈스러운 부장이 되지 말아야지. 뭐 이러든가 아니면 더 퇴보하게 되면 더 까탈스럽게 굴 수도 있죠. 마치 며느리에게 시집살이를 시키는 시어머니를 그토록 미워했던 며느리, 20년쯤 지나 자기가 시어머니가 되고 나서 똑같은 짓을 한다. 그러면 자기는 이번 생에서 성장하지 않은 거야. 다른 모습을 보인다. 그럼 성장한 거야. 더 악독하게 군다. 그럼 <laughs> 퇴보한 거야. 이게 바로미터야, 바로미터. 부모님과 어머님이 나를 막 학대를 하면서 키웠다. 내가 부모가 돼서 아이를 사랑으로 키웠다. 이거 성장한 거야. 비슷한 수준으로 나도 한다. 그냥 그 수준인 거야. 더 때린다. 더 욕한다. 이건 이제 비극이야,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런 요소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자, 패격에 대해서 좀 더 보고 있습니다. 식신격의 패격. 이번엔 지지에서 편인도식이 일어나는 케이스들이에요. 이렇게 식신격인데 천간에 못 떴는지 모르겠고, 지지에서 이렇게 편인이 와 있으면은 천간에서의 방해는 어떤 관념적, 드러난 어떤 표방적 방해인데 지지에는 현실적, 좀 더 직접적 그런 요소로 다가옵니다. 식신 쓰려고 하는데 외부 사회에서 편인이 야, 쓰지 마. 너 쓰려면 나한테 허락받고 해. 허락받고 해 하고 사회충이 종종 부지불식간에, 충이면은 갑작스럽게 예상치 못하게 부지불식간에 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고, 충도 생지의 충이면은 시작하려는 단계에서, 왕지의 충이면 중심에 오른 상태에서, 화개지의 충이면 마무리하려는 단계에서 반대 기운이 들어온다라는 측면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지의 충이면은 시작하려고 하는데 외부 사회에서 하지 마, 나한테 허락하려면 나한테 허락받고 해 같은 요소로 나타날 수 있다. 근데 요거는 이 편인도식이 지금 어디서 나타난 거냐면 내가 살아가는 사회에서 나타난 거야. 내가 살아가는 사회에서. 요것도 마찬가지. 내가 살아가는 사회에서 나타난 거야. 자, 그런데 이런 형태는 지지의 갑목이 무슨 글자를 일시주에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해수편을 들 수도 있고 사화편을 들 수도 있어요. 그렇죠? 만약에 이 지지가 뭐라고 표현할까? 자축 뭐 이렇게 돼 있으면, 자축이면은 연주와 일주시주가 협공으로 식신 못하게 하는 사람이에요. 사회에서 뭔가를 펼치려고 하는데 안 돼! 우리의 전통을 벗어나는 일을 해서는 안 돼! 안 돼! 어떻게 여자가 히잡을 벗을 수가 있어! 안 돼! 코란을 배워야 돼! 안 돼! 어떻게 여자가 공부를 해! 안 돼! 너는 뭐 투표에 참여할 수 없어! 우리는 매일 기도하며 살아야 돼! 이런 형태들이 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 먼 사회와 내가 동조하여 나의 생활권에서 뭔가 화를 펼치려고 하는, 화의 시선, 뭐가 드러나고 보여지는 일을 펼치려고 하는 일을 같이 협업으로 막는 형태의 정. 그러면 만약에 그런 사주가 있으면 직업을 뭘로 하면 될까? 그 인성으로 학생들을 평가 심의하는 뭐 어떤 교수님을 한다든가, 또는 무슨 무슨 뭐 규제위원회 뭐 이런 일을 한다든가, 무슨 무슨 심의위원회, 뭐 학력평가 심의위원회, 문화재 보존위원회, 뭐 무슨 무슨 활동 규제위원회 같은 형태로 주로 식신을 규제하는 일로 가면 오히려 사주를 더 잘 쓸 수 있겠구나. 그게 이제 편인을 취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격하고는 좀 달라지는 거니까 약간 언밸런스한 요소가 되는 거죠. 사회에서는 식신 쓰라고 했는데 어떠한 역경도 이겨내고 식신을 쓰라고 했는데 <laughs> 아, 싫어요. 저는 강자편 들래요. 그러니까 나 편한 일 갈래요. 딱 보니까 편인하고 식신이 싸우고 있는데 편인이 힘이 더 세네. 나 그럼 편인 편 들 거야. 이런 형태로 가버리는 형태죠.
만약에 이게 갑오일주에 뭐 시주에 미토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갑오에 미토를 신미 가지고 있어서 사오미 방합했으면은 사오미가 함께 똘똘 뭉쳐서 해수의 극을 이겨내고 사회에서 뭔가를 시작해보자. 그 시작한 거에 완성을 내가 하겠다. 이거를 경제활동까지 끌어내서 안정화시키자까지도 내 열에서 쭉 일어날 수 있다. 이런 형태로 해석을 하게 됩니다. 다음 옛날 사회에서는 보통 부모 직업이나 할아버지 직업, 뭐 조부의 직업이 그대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어요. 뭐 거의 열의 아홉은 뭐 아버지가 농사꾼이면 나도 농사꾼이고, 아버지가 어부면 나도 어부고, 뭐 거의 그런 식으로 아버지가 무사면 나도 무사고, 대부분 그런 형태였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사오미로 연결되어 있으면은 아버지 때의 조부의 반대를 무릅쓰고 했던 일, 내가 더 이어나가서 더 실력 있는 어부가 되고 내 자식 때에는 어시장까지 냈다. 뭐 이런 형태로 이제 사주를 볼 수 있겠지만, 요즘 현대 사회는 한 세대의 변화가 옛날로 치면은 400, 500년의 변화만큼 그 사회적 변화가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부모의 직업을 자식이 물려받는 일이 요즘 거의 없죠. 이제 지금 아이를 낳으신 분들은 아이가 직업을 가질 때쯤 되면 지금 쓰는 직업 중에 아마 태반은 한 3분의 1은 못 쓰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자, 이거 지지에서 편인도식하는 케이스들입니다. 어렸을 적에 초기 시절에 이 편인도식을 밥그릇을 없다라고 보통 표현을 하죠. 집안이 몰락해서 찢어지게 가난하고 어렵고 힘들었는데 역경을 이겨내고 드디어 일어섰다 같은 스토리를 가지시는 분들도 보면 꽤 있어요. 이런 사주들을 보면은. 샘플을 좀 몇 개 더 보도록 할게요. 자, 격국법에서는요, 용신합거되는 것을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게 고전 방법이기 때문에 현대 방식에서는 현대 방식에 맞게 쓰지만, 고전 방식에서는 이 천간으로 올라온 격국용신을 매우 귀중한 존재로 보는데, 이게 어떤 다른 글자랑 합을 해버리게 되면은 그 순수성이 떨어진다, 다른 걸로 합화돼서 성질이 변화된다라는 측면으로 봤기 때문에 순수성을 중요시 여기는 고전관법에서는 용신 합거되는 거를 그닥 좋게 보이지 않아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세 번째 사례는 식신정관합으로 용신이 합거되는 사례입니다. 자, 이런 그 병인월의 갑목이 있는데 천간에 신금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 사주 지금 병화가 격국용신인데 격국용신 식신이 정관하고 결합을 했어요. 결합. 자, 이거를 이제 고정관법에서 합거돼서 둘 다 못 쓴다라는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제가 계속 명리 시간에 강조를 하지만 그거 아니에요. 그거는 이 합됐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수십 가지의 사건 중에 하나인 거지, 그거 하나가 대표가 아닌 거예요. 요게. 예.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죠. 저기 대학생 중에 ROTC 장교 가시는 분들 있죠. 그분이 대학생하고 직업군인이 합된 거예요. 그거 나쁜 거예요?
꼭 사관학교만 가야 돼? 사관학교는 오리지널 군인을 키우는 학교를 간 거고, 대학 생활도 병행하면서 직업군인 생활도 같이 했으면 좋겠네. 예, 그래서 ROTC 장교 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식신만 쓰는 게 아니라 이 식신이라는 격국용신적인 식신을 연간에 있는 정관하고 결합해서 썼으면 좋겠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일종의 결합 상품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합 상품은 때로는 유리할 때도 있고 때로는 불리할 때도 있어요. 내가 인터넷을 가입하려고 했더니 반드시 휴대폰과 인터넷을 같이 결합해야만 가입을 받아줍니다라고 조건을 걸어버리면은, 아, 나 싫어. 두 개 중에 한 개만 쓸 거야. 그러면 못 쓰는 거고. 그래? 인터넷에 가입하면은, 아, 휴대폰을 KT를 신청을 하면 인터넷까지 추가 요금만 조금 더 내면 결합 상품으로 할인을 해준다고? 뭐 그것도 좋지 같은 형태가 되는 거죠. 대형 마트에 가면 결합 상품들 많죠. 뭐 요따만한 뭐 세제에다가 뭐 다른 생활용품을 같이 하나로 묶어가지고 저 이거 하나만 사면 안 될까? 안 됩니다. 얘를 사면 반드시 딸려 있는 거를 같이 드립니다. 비용 조금만 더 내시면 됩니다. 하나만 필요한 사람한테는 안 좋은 거고, 두 개 있어도 되는데 하나 반 가격으로 살 수 있는 사람한테는 유리한 거다. 그래서 이렇게 식신정관합 같은 천간합 구조는요, 결합된 거예요. 결합. 결합이 아예 이렇게 한 끗 차이로 서로 붙어 있으면 결합률이 훨씬 더 높고, 다음에 요게 한 칸이나 두 칸 정도 떨어져 있으면 원격 결합이에요. 원격 결합. 결합력이 다소 약해요. 내가 바로 옆집에 사는 사람과 찰떡궁합으로 짝지를 맺었다. 그러면 나는 그 사람하고 맨날 붙어 있겠지. 하지만 내가 저 대전이나 부산에 사는 사람과 자매결연이나 제휴를 맺어서 낚시 갈 때 함께 가기로 했다. 그럼 경우에 따라서 바쁘면 야, 오늘은 나만 갈게. 너는 너대로 가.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결합이 강하게 붙어 있는 형태는 결합력이 매우 높은 형태들이라고 볼 수 있어. 기술과 정관 조직이 결합되어 있으면 뭐예요? 이 기술은 그 조직 전용화라는 뜻이에요. 제가 천간합을 전용화라는 표현으로 많이 쓰죠. 아이폰은 아이폰 전용 액세서리와 전용화돼 있습니다. 다른 제품을 쓰시면 호환율이 떨어져서 제 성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이런 게 결합된 거예요. 결합되면 효율이 높지만 결합 안 시키면 페널티라든가 단점이 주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런 형태의 식신은 이게 조직에서 전용화된 기술 같은 형태에서 많이 나타나요. 가령 삼성전자의 반도체 기술을 내가 가지고 있는 반도체 엔지니어인데 내가 10여 년 동안 삼성전자에서 삼성전자 방식의 반도체만 만들었기 때문에 이 기술을 가지고 뭐 대만의 TSMC나 뭐 미국의 퀄컴에 가면은 이 방식을 쓰지 않아.
그러면 나는 이 삼성에서만 쓸 수 있는 기술이야. 여기서 벗어나면 나 이 기술 쓸 데가 없어. 이런 경우가 결합된 기술. 대신 삼성에 가면은 아주 편하게 나는 일을 할 수 있어. 내 방식은 삼성하고 잘 맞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용신이 정관하고 결합돼 있으면은 정관 조직에 전용 납품하는 또는 전용으로 결합된 장점, 취업과 동시에 기술, 기술 획득과 동시에 취업, 이런 형태로 나타날 수 있다. 근데 단점, 그 조직에서 벗어나서 개인적인 용도로 식신을 쓰려고 하면 잘 안 된다. 왜? 둘은 결합돼 있잖아. 식신 정관합돼 있으니까. 그렇죠? 식신 정관합돼 있으면 정관에 최적화된 기술이라는 뜻이에요. 정관에 최적화되어 있는데 식신이라는 기운이 용도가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야. 재성을 만나 식신생재할 수도 있고 편관을 만나 식신제살할 수도 있어. 근데 식신 정관에 전용화돼 버리면 만약에 편관운이 들어왔을 때 얘가 제사를 안 해, 잘. 다음 재성이 들어왔을 때 생재를 잘 안 해. 내가 지금 삼성전자 반도체 엔지니어로 20년 동안 근무를 하고 있는데 다른 회사에서 무슨 사업거리가 있다고 중소기업에서 이 일 맡아주면은 뭐 내 3년치 연봉을 주겠대. 아, 죄송한데 저 이 회사를 나가면 안 되거든요. <laughs> 그럼 못하는 거야. 갑자기 무슨 문제가 생겼어. 큰 재난이 벌어졌는데 미안해. 지금 집에 불이 났다고? 나 미안한데 지금 회사에서 못 나가거든. 뭐, 아, 무슨 법, 나보고 국회의원에 나오라고? 아, 나 미안한데 나 이 회사에서 간부 맡아야 되거든. 이런 형태로 나의 식신적 재능성이 정관과 결합되는, 주로 정관을 빛내주는 형태죠. 병신합수로 관으로부터 인성적 혜택을 받는 그런 형태로 가는 거예요. 참고로 두 개의 기운이 합해서 합화되는 기운은 추구를 하는 거예요. 추구를 하는 거. 사실 그닥 중요하진 않아. 추구만 하고 실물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대신에 심리를 알 수가 있는 거죠. 나의 반짝반짝 빛나는 병화의 기술을 이 정관이라고 하는 가치가 함축된 보석 같은 조직에다가 제공을 하게 되는데, 그럼으로써 이 조직은 반짝반짝 빛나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내가 만든 기술로 삼성전자가 세계 1위 한 거야. 막 이재용이 텔레비에 나오고, 내가 텔레비에 나와? 이재용이 텔레비에 나온다고. 내가 상 받아? 삼성이 상 받는다고. 보석을 빛낸 거잖아. 그럼으로써 뭘 받을 수 있죠? 그러면은 병신합 수라는 합성수 인성기운이 나오게 돼. 합성수에서 요 금 입장에서 수는 뭐예요? 한 단계 더 나간 거죠. 요 병화 입장에서 수는 뭐예요? 거꾸로 가지. 반대로 간 거야. 반대로. 그러니까 내가 가진 어떤 이 세상 사회에서 추구하는 기술을 가지고 요 국가사회적 조직에다가 내 기술을 제공을 함으로써 나는 인성이라고 하는 안주를 하게 되었다.
이 정관 조직은 한 단계 더 발전돼서 수의 과정까지도 갈 수 있게 되었다 라는 형태로 보게 되는 겁니다. 지지에 만약에 수를 가지고 있으면 이 수가 차곡차곡 모이는 거고, 지지에 수가 전혀 없고 천간에도 수가 없으면 이제 그런 기운이 나타나지만 강하게는 나타나지는 않는다 정도로 봐야 되는 거예요. 어느 사막 지역에 비가 내렸다고 쳐. 근데 강이나 호수가 있어. 그러면 강이나 호수에 빗물이 모이면서 그 모였던 빗물을 오래도록 쓸 수 있겠죠. 근데 뭐 강물도 없고 뭐 저수지도 없고 뭐 호수도 없어. 그러면 비 내릴 때만 아 비다 하는 거고, 비 안 내리면 또 쨍쨍 내리치는 거고, 이제 이런 형태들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식신정관합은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그냥 마냥 나쁘거나 합거돼서 못 쓴다라는 개념으로 사주를 보시면 절대 안 돼. 그럼 수많은 사람의 생사람을 잡습니다. 다음 오른쪽에 있는 구조를 볼게요. 이런 경우는 식신정인합이라고 해서 이것도 합이 됐는데, 식신이 정인하고 합을 하게 되면요, 이게 정관하고 합을 하게 되면 내가 가진 기술, 이게 합이라는 건 천간합은 결합시켜 쓴다는 거예요. 치킨 먹을 때 맥주, 뭐 이렇게 오징어와 땅콩, 뭐 실과 바늘, 뭐 모와 모, 아무개 가는 곳엔 아무개가 있네. 둘이 합쳐지면 시너지 효과, 제3의 시너지 효과 날 수 있음. 이런 형태. 대신 둘 중에 하나만 취하려고 하면 둘 다 못 취하는 수가 생기. 뭐 그런 거죠. 내가 어떤 여자를 사귀는데 그 여자가 남동생을 데리고 있어. 그래서 이 여자랑 결혼을 하려고 그랬더니 죄송한데 저랑 결혼하시려면 제 남동생도 책임져 주셔야 됩니다. 같은 거. 싫어! 난 너의 남동생이 싫어! 난 너만 얻고 싶어. 그러면 저는 당신한테 시집을 못 가요. 이런 거 같은 조건이 걸려 있는 거야. 그런 형태들. 근데 보니까 남동생이 되게 똑똑하고 뭐 공부도 잘하고 뭐 돈도 잘 벌어. Thank you. 그러면 thank you인 일타 쌍피인 거. 뭐 그렇죠. 아무개 여자랑 결혼하려고 그랬는데 그 여자 애가 있어. 애가 있어. 아, 잘 됐다. 꼬맹이 키울 시간 절약했다. 이미 다 큰 아이를 데리고 있으니 일타쌍피로 이 여자를 얻으면 이 여자의 아이까지도 내 자식이 되니 내가 순식간에 한 번에 그냥 가족을 다 꾸릴 수가 있구나. 그게 좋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싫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합이라는 거는 동시에 취하면 <laughs> 좋은 거고, 싫다, 하나만 취하려고 한다, 나 골치 아프다, 다 못 취하겠다 이러면 못 쓰는 거, 둘 다 못 쓰는 거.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식신은 요 정관과 결합시켜서 쓸래? 그러면 줄게. 싫은데요? 그러면 너 이거 못 써. 이런 형태가 되는 거고, 요 식신이 인성하고 합해져 있으면은 이 식신 쓰려면 뭐를 가져야 돼? 정인 자격 따야 돼. 엄마 허락을 받거나 해당 자격을 따야 돼. 자격을 못 따면 어떻게 돼? 요 정인이가 식신에게 영향력을 미쳐가지고 내가 식신을 잘 못 쓰게 한다 같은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거예요. 이제 이런 형태를 식신 정인합이라고 해서 보통 상관패인하고 유사한 구조라고도 볼 수가 있고, 보통 교육자나 뭐 교육 문화 예술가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 왜 인성은 배우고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공부하고 자격을 갖추는 거고, 식신은 내가 그 배운 것을 활용해서 드러내고 발표하고 하는 형태들도 되죠. 전문직도 가능해. 보통 전문직이라고 표현하는 게 뭐죠? 변호사, 뭐 법무사, 뭐 노무사, 무슨 무슨 사, 뭐 이런 거 들어가는 사람들이잖아. 그 사람은 전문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어떤 기술이야? 국가 자격을 취득한, 공인을 받은, 허가권을 가진 그 일을 할 수 있는 형태. 특히 상관 폐인 같은 경우는 상관은 아무나 하면은 관을 망가뜨리기 때문에 곤란한데 허가를 받아서 상관 폐인된 사람은 얼마든지 관에다가 이래라 저래라 해. 관으로 또 허락을 받았으니까. 식신을 쓰기 위해서 국가사회에 허락을 받은 케이스라는 거예요. 허가를 받으면 정임함 목 해가지고 사람들이 생긴다, 내가 강해진다, 내 자부심이 뿜뿜해진다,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구조들은 인성의 자격을 습득한 기술을 써야 한다. 근데 이 식신의 출처가 어딘가 봤더니 편재에서 올라왔어. 그러니까 식신도 출처가 있어. 저 관성에서 올라온 식신이 있고, 저기 비겁에서 올라온 식신이 있고, 뭐 어디 재성에서 올라온 식신이 있는데 얘는 출신지가 재성에서 올라온 식신이야. 그렇죠? 뭐 미스코리아에 나온 여자가 있는데 뭐 그 여자.